패밀리 사이즈 귀염둥이 막내 랄라편.
3살, 말이 트이는 시기답게 곧잘 따라 말하는 랄라양. 꿀꿀 돼지.
꾹꾹.
여우.
어.
안녕.
안녕.
잘 자.
자자.
아이고, 우리 딸 잘 따라하네. 비슷하게 발음하는 모습이 얼마나 귀여운지. 말이 트이는 것 같아서 하루에 몇 차례 말하기 연습을 시도하는데 이모,
이모,
할머니,
아무,
할아버지,
할아버지.
세 글자가 넘어가면 외계어로 바뀌어버린다.
아, 속상해.
왜?
꿈속에서 서우 만나러 가고 있었는데 못 만나고 잠이 깼어요.
아이고, 아쉬웠겠다.
서우랑 얼굴 통화 해주세요.
그래, 이따가 밥 먹고 얼굴 통화하자.
서우야, 보고 싶어.
고마운 얼굴 통화 기능. 조만간 진짜로 만날 수 있길.
패밀리 사이즈 장난꾸러기 셋째 현이편. 엄마, 부탁이 있어요.
어?
아마 엄마는 진짜 진짜 안 된다고 하고 절대로 안 해주실 거예요.
알았으니까 말해봐.
나 엄마랑 자면 안 돼요?
그럴 줄 알았다. <laughs> 책에서 관자놀이라는 단어를 발견한 현이.
엄마, 관자놀이가 뭐예요?
여기 눈과 귀 사이에 움푹 들어간 곳을 관자놀이라고 해.
아, 아까 그 단어 뭐였지? 무슨 굴이었는데. 아, 생각이 안 나네. 엄마!
어?
아까 여기 짜파구리라고 했죠?
아니, 관자놀이.
아, <laughs> 맞다. 아, 관자놀이. 나이를 먹으니 깜빡 깜빡하네. <laughs>